일 학년도 유월 평가원 기출문제 해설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그림 가나다는 각각 연직 위로 던진 구슬, 선수가 던진 농구공, 회전하고 있는 놀이기구에 있는 타고 있는 사람을 나타낸 것입니다. 자, 가에서 자, 기역 가 구슬의 속력은 변한다. 구슬의 속력은 변한다 라고 돼 있죠. 구슬의 속력은 왜 변하냐면 가는 단지 위로 던졌기 때문에 아래쪽 방향으로 중력과 속도가 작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속력은 점차 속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따라서 변하는 거 맞고요. 그리고 니은, 나에서 농구공에 작용하는 알짜힘의 방향과 농구공의 운동 방향은 같다. 자, 알짜힘의 방향은, 알짜 힘은 아래 방향이죠. 중력. 근데 운동 방향은 이 운동하는 궤적에 항상 접선 방향입니다. 따라서 이 운동 방향과 이 알짜 힘과 운동 방향은 항상 같을 수가 없죠. 다에서 사람의 운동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 운동 방향은 자, 위에서 봤을 때 어, 저 회전목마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도는 거죠. 원형으로. 그쵸? 원형 상태로 이렇게 도는 거기 때문에 항상 접선 방향으로 접선 방향으로 있기 때문에 이 운동 방향은 매 시간, 매 초 계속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 자, 다음 팔 번. 다음 팔 번. 그림 가 나는 물체 에이비씨가 수평 방향으로 이십사 뉴턴의 힘을 받아 증가속도 직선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보면 얘네는 총 몇 킬로? 총 십이 킬로그램이죠. 따라서 전체 십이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가속도는 이 미터 per sec 제곱으로 생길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이 미터 per sec 제곱으로 생길 건데, 이 각각 A, B, C 각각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먼저 A의 입장에서, 자, 가에서의 A 입장에서 살펴보면 이쪽으로 이십사 뉴턴만큼의 힘을 받았죠. 근데 이 자체는 이 미터 per sec, sec 제곱만큼의 힘밖에, 가속도밖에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알짜 힘이 총 팔 뉴턴인 거예요. 따라서 이렇게 밀어주는 힘이 십육 뉴턴만큼 있다. 근데 그 힘은 B가 A를 미는 힘이죠. 이 힘이 십육 뉴턴. 그래서 작용 반작용으로 인해서 십육 뉴턴만큼의 힘이 다시 B를 밀 거고, B를 십육 뉴턴만큼의 힘으로 밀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 미터 per sec 제곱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얘도 알짜 힘이 총 십이. 따라서 이쪽으로 사만큼 밀리겠죠. 따라서 사만큼 밀리고 이쪽으로 사만큼 밀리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이고, 그래서 A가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에프원은 요 힘 십육 뉴턴이 될 것이고, 나에서 확인을 해보면 C부터 차례 들어갑시다. C 이쪽으로 이, 총 사. 따라서 이렇게 이십, 이쪽으로 이십. 얘도 마찬가지 십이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팔, 이쪽으로 팔. 따라서 A가 B에 작용하는 것은 팔 뉴턴, 에프투는 팔 뉴턴이 되기 때문에 일 대 이의 비율을 가질 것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 자, 아, 에프원이 더 크죠? 그래서 이 대 일이네요. 오 번. 자, 다음 구 번. 역학수를 이용한 실험이다. 자, 가. 그림과 같이 질량이 일 킬로그램인 수레 A에 달린 용수철을 압축시켜 고정시킨 후 질량 이 킬로그램 물체를 가만히 접촉시켰대요. 용수철 고정장치를 해제하여 정지했던 A와 B가 서로 반대 방향 분리하게 운동했대요. 이렇게 탕 하고 노는 거죠. 그러면 A와 B가 분리된 이후부터 시간에 따라 이동한 거리. 자, 시간에 따라 이동한 거리가 나왔다는 것은 속력을 구할 수 있다. 속력을 어떻게 구하냐? 자, 지금 보면 A의 입장에서 보면 일 초일 때 영 점 일 미터 이동했죠. 그렇다는 것은 얘 속력은 얼마? 얘 속력은 영 점 일 미터 per sec 라는 거죠. 그리고 B 입장에서 보면 이 초 동안 영 점 일만 갔어요. 그럼 얘의 속력은 영 점 영오 미터 per sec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음, 이 초일 때 A의 속력은 영 점 일 그대로, 삼 초일 때 B 운동량 크기, 운동량의 크기는 영 점 영오에다가 곱하기 이, 즉 영 점 일 일 거고, 사 초일 때 운동량의 크기는 A와 B가 같다. A와 B의 크기는 같죠. 왜냐면 사 초일 때 속력 영 점 일, 질량 일 킬로그램, B도 영 점 영오에 질량 이 킬로그램 둘이 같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십삼 번. 그림 가는 질량 이 킬로그램인 물체 수레가 물체를 향해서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나는 수레가 물체와 충돌하는 동안 직선 운동하는 수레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돼 있죠. 그러면 봅시다. 자, 첫 영 점 일 초일 때 속력이 사다. 그리고 속력 감소가 있었죠.
영 점 일 초일 때 사니까 이 영 점 일 초일 때 운동량은 사 곱하기 이, 총 팔이 될 거고, 그리고 영 점 삼일 때는 속력이 이이기 때문에 영 점 삼일 때의 운동량은 이 곱하기 이, 즉 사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변화, 운동량의 변화량이 결국에는 사만큼 변했는데 이 값이 충격량과 동일하죠. 근데 충격량은 어떻게 구하냐? 평균 힘에 충돌 시간을 곱하는 거기 때문에 이 충돌 시간은 몇 초죠? 영 점 이 초. 따라서 F 곱하기 영 점 이가 사다. 그럼 F 값은 얼마다? 이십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정답은 이 번. 자, 다음 십팔 번. 그림 가와 물체 A, B의 크기를 각각 F, 사에프인 힘이 수평방향 작용한다. 실로 연결된 A, B는 함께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다가 실이 끊어진 후 각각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한다. 그림 나는 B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A의 질량은 일 킬로그램다. 자, B의 속력이 지금 보면 일에서 이 초 때까지는 얼마죠? 영 점 오, 아, 가속도 값은 영 점 오 미터 per sec 제곱, 이에서 사 초 때는 일 미터 per sec 제곱. 자, 보면 얘네가 지금 하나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B의 질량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B의 질량을 M이라고 둬봅시다. 그러면 M 플러스 일에 대한 가, 이제 가속도가 영 점 오죠. 근데 그 값이 여기로 사 에프 여기로 F니까 전체 했을 때 삼 에프가 될 거고, 그리고 B의 입장에서는 M 곱하기 일을 했더니 사 에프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M이 사 에프니까 이 에프 플러스 영 점 오는 삼 에프, 따라서 F는 영 점 오, 따라서 M은 이. 그러면 얘는 이 킬로그램일 거고, 니은 삼 초일 때 A의 속력은 일 점 오다. 자, 삼 초일 때 A의 속력. 자, 영 점 이로 일을 당기고 있죠. 그쵸? 근데 이제 전체 운동량이 자, 끊어지는 순간에 얘는 이쪽으로 이만큼 작용하고 있었는데 영, 일 초 동안 일 초 동안 힘 F를 받는 거죠. 그러면 자, 끊어진 직후 직후 A의 속력은 이 미터 per sec. 근데 가속도, A의 가속도는 왼쪽으로 이분의 일 미터 per sec 제곱이죠. 왜냐면 F의 크기가 영 점 오라 그랬는데 질량이 일 킬로그램밖에 안 되니까 가속도가 즉 영 점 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초 동안 지났으니까 일 점 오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삼 초일 때가 되겠죠. 왜냐? 얘는 지금 이 초일 때잖아요. 그럼 삼 초 때까지 가면 총 이분의 일 미터 per sec 제곱만큼 바뀌어야 되니까. 그래서 A와 B 사이의 거리는 사 초일 때가 삼 초일 때보다 이 점 오 미터만큼 크다. 삼 초일 때가, 자, A와 B 사이의 거리, 얘네 둘 사이 거리는 사 초일 때 얼마일까요? 이걸 보려면 음, 삼 초에서 사 초 동안 둘이 서로 이동한 거리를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 넓이는 이제 B가 이동한 거리겠죠. B가 이동한 거리는 어, 삼에 사에 칠, 이분의 칠이겠죠? 이분의 칠 미터 이동했고, 그리고 A는 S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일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일 해서 이분의 삼 미터 이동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분의 삼 미터 이동하고 이쪽으로 이분의 칠 미터 이동했으니까 둘 사이 거리는 이분의 사, 이 미터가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이 번. 자, 마지막 문제 이십 번. 그림 가와 같이 동일한 용수철 A, B가 연직선상에 X만큼 떨어져 있다. 그림 나는 가의 A를 D만큼 압축을 시키고 질량 M의 물체를 올려놓았더니 물체가 힘의 평형을 이루며 정지하는 모습을, 다는 나의 A를 이디만큼 더 압축시켰다 가만히 놓는 순간의 모습을, 라는 다의 물체가 A와 분리된 후 B가 압축, B를 압축시킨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순서를 봅시다. 다시.
나는 이렇게 잘린 거예요. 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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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A를 D만큼 압축을 시켰고 그리고 얘를 놨더니 평형이다. 그리고 다는 나의 A를 이디만큼 더 압축시켰다가 가만히 놓는 순간이에요. 그리고 라는 얘가 이렇게 튕겨져 올라가겠죠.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더 이디만큼 더 이렇게 들어간 거죠. 이런 거예요. 순서를 봅시다. 자, 기역 나에서 자, 용수철 상수가 얼마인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용수철 상수 얼마일까? 자, 보면은 나에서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 그죠? 이 물체에 작용하는 이 엠지에 대한 크기가 이 탄성력의 크기랑 같죠. 얘는 얼마죠? 이제 케이엑스라고 하는 거죠. 케이엑스인데 어... K는 이제 용수철 상수로 따질 거예요. 그러면 케이디겠죠. 결국에는 엠지 equal 케이디이기 때문에 K 값은 D분의 엠지다. 그리고 니은 X는 팔분의 칠디이다. 자, X 값을 물어본 거예요. 이 X 값은 여기 사이 거리죠. X 값은 다해서 여기 튕겨 올라오잖아요. potential 에너지를 따져야죠. 그럼 얘가 가지고 있는 이제 potential 에너지를 따져주면 이분의 일에 K의 삼디의 제곱은 이분의 일에 D분의 엠지의 구디 제곱이 되니까 이 값은 이분의 구 엠지디가 될 것입니다. 자, 이게 이제 역학적 에너지예요, 전체. 그러면 얘가 이 기준선 이제 여기를 이제 기준선 P라고 보고 여기를 Q라고 봤을 때 P를 기준으로 해서 하는 물체 중력 potential 에너지와 Q를 기준으로 하는 용수철 B의 탄성 potential 에너지 변하기 때문에 이분의 구 엠지디는 엠지의 이분의 칠 D 플러스 X, 그러니까 이 삼디에다가 X 이분의 D까지 더한 이분의 칠 플러스 이분의 칠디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에 D분의 엠지의 이분의 일 D 제곱. 이건 이제 탄성 potential 에너지. 이거, 이거는 위치 에너지, 요거는 탄성 potential 에너지 한 값이 해서 요걸, 요거 때문에 결국에는 x 값이 팔분의 칠 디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디귿, 물체가 운동한 동안 물체 운동 에너지 최대값은 이엠지디다. 자, 물체 운동 에너지 최대값을 찾고 싶어요. 최대값은 평형점, 즉 여기를 지난 순간이죠. 여기서 이렇게 튕겨 올라갔을 때 이 위치를 지난 순간이에요. 평형점. 따라서 이분의 구 엠지디를 다시 써봅시다. 이분의 구 엠지디는 이엠지디 potential 에너지 플러스 이분의 일에 D분의 엠지의 D제곱 탄성의 위치, 탄성의 potential 에너지 그리고 운동 에너지. 그래서 이케이가 이엠지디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보기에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